절 말씀부터 34절까지, 마태복음 8장 28절부터 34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함께 읽습니다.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반갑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앞뒤좌우로 먼저 한번 축복하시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늘도 기도로 승리하십시오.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네, 기도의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갈릴리 건너편 가다라 지방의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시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혼에 대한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 영혼을 찾아가시죠. 그리고 만나십니다. 예수님의 영혼 사랑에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 원칙은 한 영혼이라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하나를 잃어버렸다면 99을 두고서 그 하나를 찾아오리라 라고 하셨죠. 그리고 한 사람이라도 실족해 하지 말라. 아무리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낙심케 한다면 차라리 그 사람은 연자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더 낫다라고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에게 그만큼 관심이 있으십니다. 우리를 대하실 때에 그냥 통째로 집단적으로 그렇게 대하시지 않고 개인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대하시죠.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 제가 볼 때에도 한 사람 한 사람 면밀히 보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은 수는 아니지만 이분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을까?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있으실까? 지금 상태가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 전부 다를 주님께서 그냥 모인 사람으로 보지 않고 개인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집단이니 사회니 하는 큰 가치 속에 한 사람이 낙오되거나 또는 소외되는 것을 예수님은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앞의 내용을 좀 우리가 보면서 이 본문의 내용까지 전개되어져 가는 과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눴던 마태복음 5장 말씀부터 산상수훈의 말씀이 있었죠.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렇게 팔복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 앉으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 5장, 6장, 7장까지. 그래서 이것을 산상수훈, 산 위에서 말씀하신 내용이죠. 자, 이 말씀을 하시고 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옵니다. 고쳐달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나병 환자를 고쳐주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지만 한 사람 나병 환자를 대하시는 장면을 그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하시는 장면이 계속됩니다. 가버나움으로 가셨는데 백부장이 중풍병으로 누워있는 하인을 말씀만으로 고쳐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죠. 그 집을 방문하지 않고 말씀으로만 고쳐주십니다. 이후에 가버나움으로 왔다가 이후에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는 사건도 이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병든 자들, 귀신 들린 자들, 이들을 고치시고 회복하십니다. 그렇게 하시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왔습니다. 고쳐달라는 것이고 그 고쳐지는 것이 너무나 신기하고 신비롭고 기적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죠. 18절에 보니까 무리가 에워쌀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정말 좋은 기회 아닙니까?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면 좋겠다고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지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집중되어져 환영을 받으면 뭔가 좀 성공했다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특히 요즘 교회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이들이 왔으면 좋겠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곳을 떠나십니다. 몰려온 이들은 기적이나 병고침 혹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고 그 기적을 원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자기에게도 이러한 기적이 있기를 원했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그곳을 떠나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현세적인 것이 아닙니다. 현세를 넘어 내세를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물론 이 믿음이 현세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 지금 현재를 살면서 힘들지만 내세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에게 현재 주어진 힘듦도 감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온 이유, 그것은 지금 현재, 지금의 필요들, 눈에 보이는 기적들, 이런 것들을 원해서입니다. 물론 이런 것도 필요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것만을 원하는 이들에게 나를 따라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19절에 보면 서기관이 예수를 따르겠다는 말, 예수님 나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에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물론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서기관이 예수를 따르겠다는 의도는 무엇입니까? 뭔가를 가지겠다는 것이죠. 뭔가를 얻겠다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머리 둘 곳도 없다. 성공했다는 말입니까? 아니죠. 세상적으로는 성공 못했다는 거예요. 나를 따른다는 것은 이런 궁핍함에 처할 수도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본문에는 뭐 따랐는지 안 따랐는지는 나오지 않지만 아마 못 따라왔던 것 같아요. 본문의 의도를 본다면. 다른 제자 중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아버지를 장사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예수님 지금 따라가고 싶은데 아버지를 장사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를, 이건 뭐 지금 장례 중에 있다는 게 아니라 혹은 돌아가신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 아버지 살아계신데 아버지를 잘 모시고 있다가 돌아가시고 나면 예수님을 따르겠다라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나 그때가 되면 또 다른 일이 생길 겁니다. 우리가 흔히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할 때, 또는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거나 또는 교회에 무슨 일을 하거나 이럴 때에 그런 적이 있죠. 이것만 지나가면 내가 다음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내거는 조건들이 꼭 있습니다. 이제 이 사람이 그런 경우이죠. 아버지 장사를 지내고 나서라는 뜻은 이거 지나가고 나면, 뭐 내 아이가 대학에 들어가고 나면, 취직하고 나면, 뭐 결혼하고 나면 이후에 하겠다. 그때 또 다른 일이 또 생겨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우선순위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내세를 바라보는 것을 말하고 현세의 그 무엇보다도 우선순위에 앞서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계속 지금 반복되어지는 내용은 지극히 현재적인 일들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현재적으로 병든 자를 만나시고 고쳐주시고 현재적으로 어렵고 힘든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회복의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데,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가시는 사역의 방향성은 현세적인 것이 아니에요. 내세를 바라보고 믿음을 가져야지만이 따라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현재 일어나는 이런 기적, 병고침, 오병이어의 기적들, 이런 것들을 원하는 이들이 몰려오는 그 자리에서 그곳을 떠나가시고 이들을 멀리 하시고 갈릴리 건너편 가다라 지방으로 건너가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건너편에 구원해야 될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갈릴리 바다 건너편 귀신 들려 자신을 해치며 무덤 사이에 살고 있는 잃어버린 영혼, 그 영혼을 바라보시면서 건너가자고 말씀을 하십니다. 가는 중에 배에서 주무십니다. 나는 피곤하니 못 가겠다 말씀하시지 않고 주무시면서도 그 영혼을 찾아가십니다. 가는 중에 거센 풍랑을 만나죠. 지금 풍랑이 있으니 다음에 가자 하시지 않고 그 풍랑을 뚫고서라도 그 풍랑 바다와 파도를 잠잠게 해서라도 예수님께서 그 영혼을 찾아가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관심은 사람들로부터 주어지는 어떤 성공이나 사람들의 인정이나 이 세상의 유명세나 이걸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한 영혼 한 영혼 찾아다니시면서 회복해 되어야 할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또 이것을 이 사역을 통해서 따르는 제자들에게 이것을 보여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바다를 건너 찾아간 영혼은 어떤 영혼입니까? 자, 28절 말씀 한번 볼까요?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바다 건너편, 이 갈릴리 바다의 건너편, 우리가 지도를 보면 갈릴리 바다를 이렇게 정면에 이렇게 보면 왼쪽 지방, 주로 이제 나사렛, 가버나움 이쪽 지방이 갈릴리 지방이라고 합니다. 이 갈릴리 바다의 오른쪽 편 또는 남쪽, 이쪽 지방은 다른 이방 땅 지역이에요. 그래서 돼지를 치고 있었던 거예요.
유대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도 않고 또 돼지를 치지도 않습니다. 근데 100여 년 전에 이 지방 로마의 침공으로 인하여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고 로마의 압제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지역으로 가신 이유를 우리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정확한 건 있습니다. 이 지역의 영혼을 위하여 찾아가신 것은 정확합니다. 이 지역의 영혼을 대표하는 영혼도 또한 귀신 들린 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육신적으로는 로마의 압제라는 고통 가운데 있고 영적으로는 귀신 들린 상황에 놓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이 무덤 가운데 나와 예수께로 나옵니다. 귀신 들렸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귀신 들린 자 둘이라고 합니다. 몹시 사나워서 아무도 그 길을 지나갈 수 없다고 합니다. 무덤 사이에 살고 있었어요. 요즘 같으면 병원이나 시설 이런 데 가두었겠죠? 그때만 해도 그냥 놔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회로부터 격리되고 사랑받지 못하고 가정으로부터도 버림받고 자기와 함께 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귀신 들린 사람 두 사람. 그래서 그가 귀신 들리게 되자 그를 아무도 제어할 수 없게 되었지만 그를 고치고자 하는 사람 또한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관심이 다르게 사람들의 관심은 영혼이 아니에요. 그 한 사람의 상태가 아니라 이 세상의 것이 관심 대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갈릴리 풍랑이는 바다를 건너가면서까지 거기로 가지 않겠죠? 이쪽 건너편에 성공이 있고 사람들의 주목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는데 그곳에서 성공을 누리며 있겠죠. 예수님은 풍랑이 일어도 이 영혼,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이 영혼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이들은 귀신 들리게 되자 사람들로부터 멀어지고 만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철저히 버려지고 소외된 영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볼 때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 그 사람의 상태, 그 사람의 성공 능력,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뭐 이런 것들을 보아야 됩니까? 우리는 사람을 볼 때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보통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보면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은 지금의 상황이 좋지 않지만 그도 구원받아야 할 영혼이라는 관점에서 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이 사람을 찾아오셨습니다. 귀신 들렸지만 사람들이 제어할 수 없지만 그 주변으로 지나갈 수도 없는 그런 난폭한 사람이지만 이 영혼은 아픈 영혼이고 상처받은 영혼이고 소외된 영혼이에요. 구원받아야 할 영혼이에요. 예수님께서 찾아오시자 귀신 들린 이들은 예수님을 보고 이런 말을 합니다. 29절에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여. 이걸 보면 귀신 들린 것이 확실합니다. 가짜라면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라요. 귀신은 알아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귀신같이 알아요. 사람들은 잘 모를 수 있어요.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정확하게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중요한 것은 귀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여 라고 예수님을 알아보고 있지만 알아보는 것과 예수님이 누군지 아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믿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귀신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여 하고 예수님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 귀신 들린 자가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라는 뜻이죠. 나는 당신을 믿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다는 것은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문자적으로 때 이전에 오셨다 이런 뜻이거든요. 때 이전에. 때 이전에 때가 되지 않았는데 왜 오셨냐는 거예요. 때는 어떤 때입니까? 이 귀신들이 형벌을 받아 영원한 지옥에 보내지는 때. 그렇죠? 종말의 때. 악인들과 함께 악한 천사들이 심판을 받을 최후의 심판의 때. 그때가 안 됐는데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지금 세상을 다스리고 공중권세를 붙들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까지는 우리의 때인데 왜 하나님의 아들인 당신이 우리를 찾아왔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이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속에 있는 귀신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의 결과로 이들은 지옥 형벌을 받게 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31절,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종말의 때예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이게 심판주의 보좌, 거기에 앉으실 그때. 쭉 내려가서 이 예를 들고 있는데 40절에 볼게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41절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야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이게 어디예요? 지옥이에요. 이 지옥에 누가 간다고요? 왼편에 있는 저주받은 자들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했던 자들이죠. 누구와 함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 여기에 누가 들어가요? 지금 예수님이 이 가다라 지방에 귀신 들린 이 사람 속에 있는 그 귀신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들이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가 아직 그렇게 심판받을 때가 되지 않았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면 45절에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영벌 그리고 영생 이렇게 나눠진다. 자, 영벌은 누가 가요? 믿지 않는 자, 악인들, 타락한 천사, 그의 졸개들, 귀신들. 영생은 누가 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지금 그렇게 나눠진다고 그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벌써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습니까? 라고 지금 귀신이 반응하는 거예요. 괴롭게 한다, 바사이조라는 이 단어는 법정에서 육체적 고통을 주는 것 또는 고문하는 것, 뭐 이런 뜻이에요. 그냥이 아니라 법정에서 선언한다라는, 재판을 통해서 판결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냥 판결이 아니라 육체적 고통이 더해지는 판결, 이 종말론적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오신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아들인 그분이 오신 것만으로도 귀신들은 종말의 때가 되었다는 것을 직감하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심판하실 것 같으면 차라리 돼지떼에 들여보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31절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주소서. 예수님께서는 이 귀신들의 요청에 따라서 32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멀리서 돼지떼가 먹고 있는데 그곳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귀신이 들어갔기 때문에 돼지떼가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했다라고 합니다. 돼지들은 악하고 폭력적인 귀신들을 견디지 못해서 바다를 향해 달려가 죽습니다. 자, 이 사건이 있었어요. 이 지방에서 이 사건이 있고 난 이후에 33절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귀신 들린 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회복이 됐겠죠. 귀신 들린 자는 회복이 되었고 그들이 치던 돼지떼는 바다에 다 몰사했습니다. 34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이야기가 그렇게 마무리되어집니다. 그들의 생각에는 생계 수단인 돼지가 희생되었기에 경제적인 이유로 떠나기를 요청합니다. 더 이상 큰 피해를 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돼지떼를 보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나간 상황 속에 귀신 들린 자의 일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돼지떼가 바다에 몰사한 일도 있었지만 귀신 들렸던 자가 온전케 되어진 일도 있습니다. 근데 이 일은 보지 않고 돼지떼, 몰사한 돼지떼의 일만 보고 더 이상 우리에게 피해가 없어야 되니까 이곳에서 제발 좀 떠나달라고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행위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했는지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었는지, 지금 경제적인 피해가 얼마인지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마무리하면서 먼저 이 사건이 하나님 나라의 도래와 관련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귀신들이 들어온 돼지들이 죽은 장면은 귀신들의 운명도 지상에서 사라질 운명이다 라는 것을 암시해 주죠. 결국 귀신은 이렇게 심판받아 없어질 존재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과 다르게 이들은 심판받아 없어질 존재들입니다. 귀신들이 돼지떼와 함께 물속에 던져진 것은 귀신들이 최후 심판 전까지 물 아래 심연 혹은 무저갱에 갇혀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예수님의 권위예요. 예수님은 귀신을 무저갱으로 쫓아낼 수 있는 권위가 있으신 분이에요. 이 사실에 대해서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바다도 풍랑도 잠잠게 하시는 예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믿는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한 믿음을 가지고 그분께 나아가 엎드릴 수 있어야 돼요. 그 예수님에 의해서 결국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악한 사단 마귀 귀신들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생각할 것은 영혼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영혼을 살리시기 위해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사회에서 완전히 추방되다시피 한 이 영혼들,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는 영혼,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힌다고 사람들이 대해주지 않는 이 영혼, 이 영혼을 만나시기 위하여 바다 폭풍을 뚫고 이곳까지 오셨어요. 이들을 회복시키시고 다시 돌아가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제자들을 함께 데리고 가십니다. 뭐 혼자 가셔도 갈 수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 그들을 데리고 가셔서 이 사실을 가르치시고 계세요. 세상의 관점에서 수많은 돼지떼를 잃는 것은 낭비와 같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쓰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에게는 이 돼지떼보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왜 존재합니까? 교회는요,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제자로 우리를 부르실 때 한 영혼을 살리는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복음서에서는 그냥 믿는 자, 그리스도인보다는 제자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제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가신 길을 따라가는 사람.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 제자 아닙니까? 예수님이 하신 관심을 가지신 영혼에 대한 이 마음을 제자들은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강조되어져 있어요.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런 교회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관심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판단 기준으로 그 사람이 너무나 소외된 영혼이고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이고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 또한 구원받아야 할 영혼. 그렇다면 우리가 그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영혼이 회복되어질 것에 대한 우리의 모든 것들이 투자되어질지라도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관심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제자로 우리를 부르실 때 영혼에 대한 관심을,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기에 헌신되어진 여러분, 여기에 헌신되어진 주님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가신 길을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건너편 이방 지방에까지 찾아가셔서 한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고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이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도 품기를 원하고 이 밤에 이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관심을 세상에서 영혼에게로 돌릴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도 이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한 영혼 한 영혼 주님 앞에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됨을 믿음으로 고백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